자기야, 나왔어.
아, 자기 왔어?
아, 힘들다.
아우, 고생했어. 오늘 뭐 힘든 거 없었어?
난 항상 똑같지, 자기는.
음, 나 똑같지 뭐. 배고프지? 밥 먹자.
아니, 근데 내가 일이 아직 안 끝난 게 있어가지고 다 끝나고 먹어도 될까?
그래, 괜찮아. 기다릴게.
자기야, 오늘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어?
아니? 왜?
아니, 부장님한테 혼난 거 신경 쓰지 말라고 연락이 왔네?
아, 내가 실수해가지고 조금 혼났어.
많이 혼난 건 아니지? 괜찮아?
어허, 저 재아리를 뭘로 보시고, 어, 제가 막 그런 걸로 막 뭐 무너질 사람으로 보이십니까? 예?
아니. 빨리 끝내고 맛있는 거 먹자. 편하게 쉬고 있어.
지안이가 무너질 사람으로 보이십니까? 이게 아닌가? 지안이가 무너질 사람으로 보이십니까?
뭐, 뭐 하는 거야 이게?
남자들이 좋아한대잖아.
아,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하지 마.
지안.
하지 마.
아, 자기야, 밥 먹자. 어, 어, 일어났어?
끝났어?
응, 다 끝났어. 맛있는 거 먹을까, 우리?
아, <laughs> 밥 먹자. 배고프지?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.
음. 아니, 아니, 아니. 우리 오늘 배달시켜 먹자.
그래. <laughs>
자기야, 배달 왔다.
아, 맛있겠다.
쉬어봐.
우와, 대박! 와, 자기 진짜 힘세다.
아니, 뭐 별거 아니야, 뭐.
최고, 최고. 음. 음.
음, 그냥 나랑 똑같아, 복스럽게 먹는 거.
많이 먹어.
나한테 하는 얘기지?
아. 아, 나, 아, 나 진짜 죽였어. 아. 아.
아, 장난치지 마.
아.
아, 장난치지 마.
이거 그냥 보지 말자, 자기. 먹어, 먹어.
아, 자기야. 아. <laughs> 다 하겠다, 다 하겠다.
그냥 내가 먹을게, 줘, 줘.
<laughs> 아, 응. 아.